자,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A가 영보다 커요, B가 영보다 커요. 그때 홀롤로 나예요. 산술 기하평균이라고 불리는 절대부등식을 여러분한테 증명을 해드릴 텐데, 자, 일단 결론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두 수의 합 A 플러스 B는 항상 이 루트 에이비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 절대부등식을 뭐 할 거냐면 증명을 할 거예요. 그런데 나예요. 이 절대부등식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클 때 그때 항상 성립한다는 거야. 언제? 두 수가 모일 때, 양수일 때. 자, 일단 보시면 이분의 A 플러스 B 나를 산술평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루트 에이비 나를 기하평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내가 증명하려는 사실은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너를 내가 증명하고 싶다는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그러면 나예요. 얘를 내가 A라고 볼게요. 내가 지금 너를 뭐라고 볼게요? B라고 볼게요. 자, 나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증명해내고 싶은 거예요. 그때 두 수의 차를 이용하자고요. 두 수의 차를 이용합시다. 자, 두 수의 차를 이용하게 되면 A 마이너스 B요. 나는 어떻게 되는 거냐? A를 그대로 갖다 써주세요. 이분의 A 플러스 B요. 자, 그런 다음에 B를 그대로 갖다 써주세요. 나예요. 루트 에이비요. 빼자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 나는 홀롤로 이분의 A 플러스 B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 루트 에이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 맞지? 자, 통분을 하고 있는 중이죠. 괜찮습니까? 그러고 나면 나예요. 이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가 될 것이고요. 그쵸? 그러고 나면 나예요, 나예요, 나예요 이분의, 자, 분자 쪽 보세요. 이 분자를 선생님은 이렇게 써도 되겠니? 루트 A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B 의 전체 뭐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지? 제곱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써도 되겠습니까? 괜찮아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전체 제곱이다. 왜? 나를 전개하면 A, 앞에 거 제곱 A, 뒤에 거 제곱 B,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 아니면 얘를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나는 뭐라고? 이분의 선생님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이라고 해도 되지 않아요? 예, 되죠. 상관없죠. 괜찮습니까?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때 실수에 뭐가 되는 거지? 제곱이 되는 거지. 이 분자 자체가 뭐가 되는 거라고? 실수의 제곱이 되는 거지. 실수의 제곱은 항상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괜찮아요? 아, 그래서 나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면서 증명이 끝났다는 거야. 왜? 나야 두 수의 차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뭐하니? 크거나 같으니 결론이 어떻게 되는 거라고? 아, A는 B보다 항상 크거나 같겠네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이해돼요? 증명이 끝났다 라는 거지. 선생님, 근호가 있었으면 원래 제곱의 차를 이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A도 양수고 B도 뭐니까요? 양수니까요. 괜찮아? 선생님, 제곱의 차를 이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에? 그러셨어도 상관없어요. 자, 볼게요. 아, 선생님, 제곱의 차를 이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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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A도요. 괜찮아? A도 양수이고요. B도 뭐가 되기 때문에? 양수가 되기 때문에 제곱의 차를 이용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한번 해보죠. 그렇잖아. 근호가 있거나 절대값이 있을 때는 뭐 제곱의 차를 이용해서 대소를 판단한다며. 맞아요? 둘 다 양수일 때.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거냐? 나예요. A를 제곱합니다. 그럼 A를 제곱하면 사분의, 괜찮아요? 사분의 어떻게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가 되고, 그치? 내가 A제곱, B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에이비가 되는 거겠지. 요렇게. 괜찮습니까? 그래서 뭐 상관이 없다는 거지. 요 부분이 A의 제곱, 요 부분이 무슨 제곱? B제곱이 된다는 거지. 자, 그러고 나면 나요, 나요, 나요. 자, 통분을 하시면 사분의, 맞아요? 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에서 마이너스 몇 에이비? 사 에이비. 얘를 빼는 거고. 그러고 나면 사분의 이 분자 쪽을 보시게 되면 이 분자 쪽이 어떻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어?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맞아요? 또는 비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 실수의 제곱이니까 나는 항상 뭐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쵸? 그러니까 증명이 끝나는 거지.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제곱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요? 근데 A, B 둘 다 지금 무슨 수라고요? 양수라고요. 그러니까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증명을 끝낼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때 자, 봐봐. 얘를 증명한 거야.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내가 증명한 거야. 그치? 그러면 양변에 이를 곱해봐. 양변에 이를 곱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래서 내가 증명하고 싶었던 게 너였던 거야. 두 수의 합 A 플러스 B는 항상 크거나 같다. 뭐보다? 이 루트 에이비보다 항상 크거나 같을 것이다. 양변에 이를 곱한 결과가 나야. 근데 이 부등식은 절대 부등식은 맞는데, 예. 항상 성립한다고? 아니야. 언제 성립한다고? A와 B 둘 다 무슨 수일 때? 양수일 때. 괜찮습니까? A와 B 둘 다 무슨 수일 때? 양수일 때 항상 성립하는 절대 부등식이 되더라. 그러면서 포인트 하나 더 나예요. 이 등호, 여기서 말하는 이 등호, 여기서 말하는 이 등호 언제 같아질까라는 거야. 우리 둘의 값이 언제 같아질까요? 우리 둘의 값이 언제 같아질까요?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건 맞는데 A와 B랑 언제 같아질까요? 괜찮습니까? 이 등호라고 불리는 건 뭐라고? A랑 B랑 언제 우리들이 같아질까요? 괜찮아. 그러면 이 등호가 성립하는 건 여기서 이 등호가 성립할 때 A랑 B랑 같아질 때는 언제입니까? 언제? 언제 같아집니까? 그럼 얘가 영이 된다라는 것은 분자가 뭐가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할까요? 얘를 묻는 거지. 분자가 뭐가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된다고. 그럼 분자가 영이 되는 순간은 루트 A랑 루트 B랑 같을 때, 또는 A랑 B랑 뭐 할 때? 같을 때니까. 아, 등호는 등호는 등호 엄청 중요해요. 등호는 나예요. A랑 B랑 같아지는 순간. 이 등호가 성립하는 건 얘랑 얘랑 같아지는 순간. 그 순간이 언제냐? 나예요. A랑 B랑 뭐 할 때? 같을 때. 괜찮아. A랑 B랑 뭐 할 때? 같을 때. 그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